인천공단소방서에서 알려주는 화재 예방 기본 안전수칙. 화재 재난을 대비하기 위해 몇 가지 예방수칙을 안내하오니 직원 여러분들은 화재 예방을 위해 안전수칙을 숙지하고 적극적으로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소화기 비치 장소에 소화기를 비치하고 수시로 이상 유무를 점검하며 평소 소화기의 올바른 사용법 익히기. 둘. 스프링클러, 화재 감지기 등 기초 소방시설 작동 여부 확인하기. 셋. 각 부서별 퇴근 시 모든 컴퓨터 및 전기기구의 플러그를 뽑고 문어발식 콘센트 사용이나 장시간 전원을 켠 상태로 전기제품을 사용 및 방치하지 않기. 넷. 위험물 취급 또는 적재 장소에서 흡연 등 화기 취급에 각별히 주의하기. 다섯. 화재 발생을 대비하여 평상시 피난 방법, 피난로 등을 모든 직원들이 숙지하여 피난 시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기. 마지막으로 화재 발생 시 신고 요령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불을 발견하면 불이야 하고 큰 소리로 외쳐 다른 사람에게 화재를 알리고 화재 경보 비상벨을 누른 후 일일구에 신속히 전화를 걸어 회사 주소 및 현재 상황을 알립니다. 초기 진화가 가능하다면 소화기를 사용하여 초기 진화에 나섭니다. 이때 유류 및 금속 화재 시에는 절대 물을 사용하지 말고 이불 및 담요를 이용해 불을 끄도록 합니다. 불길을 잡을 수 있는 가장 큰 힘은 오로지 화재 예방뿐입니다. 우리 모두의 안전한 근무 환경을 위하여 기본 안전수칙을 생활화합시다.